자, 이번에 과금 지원 이벤트, 과금 지원 이벤트 예전부터 제가 말씀을 드렸었어요. 그래서 오늘 이렇게 또 기프트카드 사와가지고 우리 뉴비분들, 무과금분들, 소과금분들 이번에 뽑기 하는데 도움이 되실 수 있도록 준비를 한 이벤트입니다. 이번으로 끝나는 게 아니라 이제 계속 지속적으로 진행할 거니까 다들 이벤트 꼭 확인하시고요. 저 이번에 하시는 분들은 열여덟 명, 열여덟 명이 접수가 됐는데 열여덟 명 접수분들 중에 추첨 두 명을 할 겁니다. 두 명을. 그래서 두 명을 해서 그 두 분에게 기프트카드 삼만 원짜리 하나씩 지원을 해드리도록 할게요. 음, 다른 분들도 다음 기회에는 더 많은 참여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지금 이제 참여자가 그렇게 많진 않아가지고 확률이 굉장히 높아요. 지금 굉장히 높습니다. 그래서 많은 관심 부탁드리고, 또 이렇게 해서 그나마 만약에 세일을 뭐 한도를 더 하고 싶다든지, 아니면은 다음 뽑기에 뭐 쓴다든지, 아니면은 월정액을 한다든지. 저희 무과금은 과금을 했는데도 무과금이 되는 그런 상황을 지금 볼 수 있는 거죠. 자, 그럼 바로 추첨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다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. 여러분들한테 받는 후원이나 이제 수입 같은 거 이런 쪽으로 해서 이벤트로 또 앞으로도 자주 할 예정입니다. 이벤트 공지는 카페에 올라갑니다. 카페. 카페에 올라가니까 이벤트 내역 확인하시고요. 그리고 참여를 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. 어, 제가 더 잘 되고 막 그러면은 더 많이, 더 많이 이제 추첨을 해서 드릴 수도 있어요. 특히 또 뉴비분들인데 이제 또 무과금을 하시면 또 많이 힘들잖아요. 도움이 되시길 바라겠습니다. 자, 그럼 열여덟 명입니다. 열여덟 명이고 마지막으로 해서 뽑을 거예요. 마지막으로. 자, 어떤 식으로 할 거냐면 한번 돌리고요. 마지막 분 추첨하고 그다음에 추첨되신 분 빼고 나서 한 번 더 돌릴 거예요. 그래서 총 두 번 돌려서 기프트카드 바로 지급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러면 가봅시다. 가봅시다. 자, 과연 당첨자는 누가 될지. 진짜 경쟁 없어요. 열여덟 명이야. 확률 엄청 높습니다. 엄청 높아요. 두 명 뽑는 거니까. 자, 그럼 두 가자. 두 가자. 아, 정말 필요하신 분들. 아, 다 필요하시겠죠. 다 필요하신데 그 중에서도 정말 간절히 필요하신 분이 또 당첨되면 더 좋을 것 같네요. 자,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Reroll 좀 하고 마지막입니다. 마지막. 자, 갈게요. Go go. 시작했습니다. 일단 첫 번째 추첨을 진행합니다. 너무 빠른데요? 플라이님 너무 빠른데요? <laughs> 너무 빠른데요? 어! 자, 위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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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상황. 어, 수박맛님 다 내려왔어요. 아이고, 다이렉트로 지금 가셨고요. 자, 경쟁합니다.
경쟁합니다. 자, 최종 지금 다섯 명. 다섯 명. 자, 과연, 과연. 아이고, 자, 이제 세 명 남았습니다. 세 명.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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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. 한 번 더, 한 번 더 돌아갑니다. 한 번 더, 한 번 더. 자, 한 번 살았어요. 한 번 살았고, 올라갑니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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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, 한 번 가셨어요. 자, 두 분. 백설기님이랑 백야님, 백씨예요, 두 분 다. 자, 백백 싸움입니다. 아이고, 백야님 축하드립니다. 야, 축하드립니다. 이렇게 해서 일단 한 분 당첨되셨고요. 한 분 당첨되셨고 정말 축하드립니다. 그럼 이제 백야님을 빼고 나머지 열일곱 분 다시 한 번 더 갈게요. 야, 아유, 백백 싸움이었는데 아쉽게 됐네. 자, 그럼 한 번 더 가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마지막 추첨입니다. 갈게요. 자, 가겠습니다. 과연 이번에도 마지막 누가 될지 갑니다. 갑니다. 다 내려와요. 우, 다 내려옵니다. 다 내려옵니다. 밴드 있는 분, 튜브님. 자, 아이고, 아이고, <laughs> 아이고, 왜 이렇게 빨리 가? 아니, 순식간에 지금 반이 사라졌어요. 아이고, 순식간에 반 사라졌습니다, 지금. 아이고, 그냥 쑥쑥 내려갔네. <laughs> 아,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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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또 경쟁합니다. 경쟁합니다. 아우, 걸렸어요. 아이고. 자, 세 명 남았습니다. 세 명. 자, 과연 무인님, 갱민님, 튜브님. 아이고. 자, 일 대일, 일 대일, 일 대일, 일 대일. 아, 네. 이렇게 해서 무인님까지 당첨 완료되었습니다. 네, 두 분 축하드립니다. 백야님, 무인님은 카톡 주시고 어, 이번에 추첨되셨으니까 또 필요한 곳에 잘 쓰시길 바라겠습니다. 아, 참, 그리고 이거 외에도 이제 저한테 이제 뒤에서 좀 도와주신 분들 있잖아요. 뭐 관리해 주시는 매니저분들이라든지 그분들한테는 따로 이제 추첨 여부랑 상관없이 또 기프트콘 준비해서 드릴 예정입니다.
또 도움 주실 분 있으면 언제든지 환영합니다. 그래서 이런 식으로 하면은 제가 또 도움, 도움 받은 만큼, 아, 제가 또 도움 받은 만큼은 베-, 어떻게든 제 여유 한해서 베풀어 드리려고 해요. 아, 사람이 이렇게 도움 받았는데 그냥 이렇게 할 수는 없잖아요. 물론 제가 여유가 그렇게 요즘 상황이 좋은 건 아니지만 또 베푸는 데 있어서는 여유랑은 상관이 없다고 봅니다. 아, 제가 좀 덜 먹고, 그죠? 덜 먹고 덜 하고 뭐든지 덜 해서 하면은 이런 것도 준비할 수 있다고 봐요. 하여튼 이렇게 해서 마무리가 되었고요. 다음에 또 많은 분들이 참여를 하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. 네, 여기까지입니다. 다음 이제 잘 해서 또 전달하도록 할게요. 카톡으로.